선생님, 저는요, 꿈을 꾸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만약에 무슨 꿈에서도 이제 말하자면 저희가 밭에서 뭐가 고추가 죽은다던가 뭐 배추가 죽은다던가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몇 달이 지나도 그렇게 이렇게 죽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것을 꿈을 꾸는 것이 예지몽인가 하는 싶은 생각도 들더라니까요.
음, 음,
그래서 뭐 누가 뭐 다치거나 뭐 한 것은 이제 그런 꿈은 안 꿔지는데요.
음,
꼭 나한테 좀 이렇게 좀 일어나는 일 있잖아요.
음,
그런 것은 하다못해 뭐 논을 사도 이렇게 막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물을 우리하고 합쳐져요.
음, 음,
그러면 그 논이 내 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또 저기 하면은 이제 밭에 이제 물 같은 게 찌고 하면은 또 논은 그런데 밭은 또 반대돼요.
음, 음.
밭은 물이 찌고 하면 거기 농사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그, 예, 그런 꿈을 자주 꾸니까요. 이게 내가 이것이 지금 예지몽인가 안 그러면 내가 뭐 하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들더라니까요.
음,
근데 안 꾸고 싶어요. <laughs> 근데 좀 그런 꿈이 자주 꿔지니까 저도 좀 무서워요.
음, 음. 꿈은 예지몽도 있기는 하지만 꿈은 내가 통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꿈을 갖다가 꾸고 나잖아요.
예, 예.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감사합니다를 큰 소리로 3번 하면 꿈이 지가 주인이 아닌 걸로 생각을 해서 내가 에너지를 안 주면 안 줄수록 사라져요.
아, 저도 솔직히 무서워요. 그런 얘기 하면은 이제, 예, 아, 그래요.
무섭다는 거는 소원이야. 그래서 다음에도 또 꾸게 해주세요. 이걸 갖다가 내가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무서울 게 뭐가 있어요.
꿈인데요.
응.
예, 알겠습니다.
이 세상은 깊은 꿈.
예, 예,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거 있잖아요. 이건 깊은 꿈. 잠을 자서 꿈을 꾸는 거는 얕은 꿈. 지금 자기를 갖다가 계속 벼랑으로 밀어내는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꿈에서 깨어나면 되는데 꿈에서 깨어나는 거는 내가 빛이고 사랑이라는 걸 갖다가 자꾸자꾸 알게 되면 그런 꿈에서 깨어나는 거거든요. 꿈이라고 하면 내가 막 도망가잖아요.
예,
도망가다가 아, 이거 꿈이지 라고 생각을 하면은 안 도망가도 되는 거잖아.
아,
뒤에서 뭐가 호랑이가 쫓아온다고 해도 이거 꿈이지 이렇게 하면서 뒤에 이렇게 바라보면서 개미로 만들어야 되겠다 하면은 그 호랑이가 개미가 되거든. 그러면 그 무서운 돈이 거대하게 눈덩이가 돼가지고 나를 갖다가 공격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에서 아, 이거 꿈이지, 내가 그 돈을 갖다가 내 돈으로 만들어야 되겠어 라고 하면 내 돈이 되는 거야.
네,
그렇게 되기까지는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귀하게 여기는 방법은 뭐게?
나를 사랑하는 거요?
나는 빛이고 사랑이고 하늘인 거를 갖다가 이제 장착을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갖다 지극하게 감사하게 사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지금 여기 주목하라, 여기를 집중하라, 지금을. 그렇게 해서 주목하는 방법은 내가 밥을 몇 번 씻고 있지? 이거를 갖다가 아는 게 돈이 나를 공격하고 있는 것 같아. 이 생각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남는 거야. 내가 몇 걸음 걷고 있지? 답은 뒤에 없어. 답은 뒤에 없어. 답은 요 앞에 있어요. 뒤에도 없고 미래도 없고 지금 여기밖에는 답이 없어요. 길을 가고 있다. 가고 있다가 답이거든요. 길을 갔었다. 길을 걸어갈 것이다. 이건 답이 아니야. 길을 가고 있다. 가고 있으면서 여기에 꽃을 본대. 그러면서 꽃을 보면서 너무 감사하대. 그 감사를 갖다 하늘에 띄운대. 그럼 하늘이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나를 갖다 알고 있고, 내가 원하는 걸 갖다 하늘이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지극한 감사만 하늘에 던지면, 그러면 내 소원은 하늘이 알아서 해주는 거. 그럼 지금을 어떻게 산다고? 숨을 쉬고 있구나. 몇 번. 아, 이거 들이쉬는 거구나. 어디까지 가나? 배꼽까지 가네. 다시 한번 들이쉬면 똥꼬까지 가네. 또 들이쉬면 발바닥까지 가네. 여기에서 큰 선생님이 정리를 안 해주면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막히거든. 명치에서 막혀가지고 안 내려가요. 사람을 갖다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그 위판, 아래판을 갖다가 딱 결정하는 게 그 브래지어 끈이에요. 흉추 7번. 흉추 7번에서 여기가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에 따라서 숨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숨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여기가 막혔는데 계속 단전호흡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 이 숨이 내려가지는 않고 위로 올라가면 그걸 갖다 느껴본 사람은 정말 고개를 흔든다.
위로 올라간 거요?
주화입마라고 들어봤나?
네.
주화입마. 불이 달린대. 마가 들어온대. 그 머리에 불이 달린다고 생각을 해봐봐. 그러고 마귀가 들어온대. 불이 달리고 마귀가 들어오면 완전히 엉망진창이겠지. 그러니까 이제 숨을 쉴 때 우리는 여기 횡격막을 다 뚫어놨거든요. 뚫어놨기 때문에 숨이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아요.
똥꼬까지 가네. 발바닥까지 가네. 앉아서 그 단전호흡 하는 거 말고 우리는 단전호흡이 절이거든. 절을 하니까 이거는 살아있는 온몸으로 하는 단전호흡이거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저절로 뚫리는 거. 선생님이 뚫어놨고 절을 하면서 뚫어놨고 매 순간순간을 갖다가 주목하고 여기를 갖다 집중을 한다고 하면 어떤 소원이든 다 들어준다. 왜냐면 내 안에 하늘이 일을 대신하니까. 걱정하는 거는 껍데기가 걱정하는 거잖아요. 그 내 안에 하늘을. 내 안에 하늘이 놀고 있는데 일을 시켜 먹어봐봐. 블로그에 써놓은 거 안 봤지? 블로그도 가끔 들어가서 구경도 좀 하고. 내 안에 하늘한테 일을 좀 시켜 먹어볼까요? 라는 제목이 있어요. 내 안에 하늘한테 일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누군가의 손을 거쳐서 나한테 오거든요.